어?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삼 일에 한 박스 정도는 팔리는 것 같아요, 지금. 아, 정말 좋은 점이죠. 디지털 노마드를 지금 실현하고 있습니다. 최소 천 개, 천 세트. 내가 원하는 방식의 오더를 넣어서 들어온 건 처음이거든요.
케이씨 스토리지.
음. 아니네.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팔 대 중금속 검사했는데 불금속네. 팔 대 중금속이고요. 여기 보시면 기아펜 잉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용도, 품질관리, 시료명 이런 식으로 해서 돼 있고, 이거를 뭐 광고용으로 쓰면 안 되거든요. 시험 결과 이 부분 이 정도만 쓸 수 있을 것 같고 선수 자체는 쓸 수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음,
네. 이거 도매도 그렇고 싹 다 들어가 있거든요. 이런 거 있으면 팔기 더 쉬우니까. 네. 그리고 이제 안에 여기 왜 원래 없던 거 스티로폼 해가지고 좀 좀 단단하게 만들고, 좀 보면 제품 이 중국어로 여기 기화핀이라 적혀 있어요, 중국어로. 근데 저는 이제 한국어로 바꿨어요. 약간 이렇게 문구를 넣었습니다. 메시지를 좀 넣었어요. 응원이라는 컨셉도 약간 그렇게 잡았고, 펜 한 개 끼우더라도 이거 다, 다 쓰고 나면 이제 갈아 끼울 때 보게 되잖아요, 사람들이.
되게 보이지.
계속 그 볼 때 약간 이런 멘트 한 개씩 보면은 기분도 전환되면서 아, 내가 열심히 하고 있구나라는 그런 환기도 시켜주고, 아, 사람이 또 약간 동기가 얻어야 되고 약간 이런 거 보면서 힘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커피 한 잔 같은 거죠, 마치. 네. 이제 여기 스티커하고 돼서 이제 곧 들어옵니다. 어, 요번 주에 새로 들어온 게, 새로 제가 이제 아예 공장에 내가 원하는 방식의 오더를 넣어서 들어온 건 처음이거든요. 업체마다 다르겠지만 그냥 국내에서 사는 스티커 값이 중국에서 스티커 사는 거랑 붙여주는 것까지 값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엠오큐? 엠오큐라나? 제가 하는 거는 최소 천 개, 천 세트. 최소 들어가면 못해도 박스로 열 박스거든요. 예, 열 박스 정도 받아야 되고, 일단 천 개. 천 개 했는데 천 개 들어오자마자 이틀 뒤에 이천 개 더 들어갔습니다. 지금 주문. 이거는 일단 로켓 발주가 좀 늘었고요. 로켓 발주가 늘어서 모자랄 것 같아서 그냥 일단은 재고를 확보해 놓은 상태에서 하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샀던 것 중에 가장 돈을 많이 지불한 것 같아요. 사회 비용으로. 이천 개에서 머물면 안 돼서 더 올라가야 되긴 한데 제품은 제가 괜찮게 만들었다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이제 나름대로 이제 디자인도 계속 바꿔가면서 했고, 품질 관리 명목으로 이제 검사도 따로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제품 들어오면 제가 일일이 다 검사 한 번씩 하거든요. 보내기 전에 다는 까서 다 하지 못하겠지만 전체적으로 뭐 제품 케이스 이상 있는지 아니면 뭐 심 이게 터진 게 있는지 이런 거 확인 한번 하면서 보내는 것까지 이런 거에 대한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제품 자체는 제가 솔직히 제게 가격대 생각해서 진짜 괜찮다 생각하거든요. 가격도 그렇게 비싼 편도 아니고, 근데 제품이 그렇다고 절대 구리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 이제 이거를 이제 노출만 많이 시키면 많이 팔릴 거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이제 아직 부족한 건 많긴 하지만 이제 홍보 영상도 좀 찍을까 다음 주쯤에 생각하고 있고요. 이제 인스타 같은 경우는 오늘 광고 들어갔습니다. 네, 노출 광고, 타겟팅 광고 들어갔거든요. 이제 뭐 기아펜을 주로 쓸 것 같은 연령대에다가 카테고리로 했는데, 그것도 이제 한 일주일 있으면 반응이 올지 안 올지 그것도 이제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비용은 크게 안 했습니다. 그냥 하루 오천 원? 인스타 같은 경우 부터 시작해가지고 효율이 좋다 싶으면 더 높일 거고, 효율이 안 된다 싶으면 타겟층을 바꿔보든지 아니면 뭐 이미지를 바꾼다든지 이런 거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해보고 나오는 반응에 따라서 이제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일단 아무튼 삼 일에 한 박스 정도는 팔리는 것 같아요. 지금 하루에 삼, 삼십 개? 삼, 사십 개인데 오늘은 진짜 주문이 안 들어오네요. 그래서 밖에 나왔습니다. <laughs> 뭐 머리도 식힐 겸 재고 조서 정리도 다 해놨겠다. 아, 정말 좋은 점이죠. 디지털 노마드를 지금 실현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가게가 식당 같으면은 가게 비우고 좀 나오기 힘들죠.
안 되죠. 그건 힘들죠. 근데 이제 쇼핑몰 자체는 내 가게가 온라인상에 존재하기 때문에 인터넷한테 광고비를 주고, 광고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종업원이라 생각하면 만약에 영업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이 광고는 영업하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내 이 광고는 영업도 종류가 많잖아요. 안 살 것 같은 사람한테 가서 영업하면 안 사니까 이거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한테 가서 광고를 해라고 내가 명령어를 주고 돈을 주면 알아서 영업하고 있고, 이제 오픈마켓이 가게, 어, 씨피씨 같은 거 클릭 광고하면 또 높은 데 올라가잖아요. 그건 또 이제 저는 또 자릿세를 생각해요. 자릿세. 부산 남포동 같은 데 가면 그 임대료가 진짜 비싸더라고요. 제가 들었는데 막 그냥 좋은 자리를 가지려면 비싼 돈을 줘야 되는 것처럼 실질적으로 막 제품의 마진이 안 높아도 씨피씨가 비싼 광고도 많잖아요. 자리값, 자리값이라 생각하고 약간 이 상단에 너를 노출시켜 줄 테니까 그만큼의 자리값을 내라. 월세라 생각합니다. 월세. 그걸 한 달에 이제 딱 봤을 때 물건을 여기서 팔면서 월세를 이만큼 냈구나. 약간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광고비는 어, 직원 월급이 이만큼 줬구나. 포장 이런 거는 제가 하기 때문에 월급 안 칩니다. 사업이 처음 할 때는 막연하잖아요. 한 번도 안 해본 상태에서 하려고 하면은 하다가 망하면 빚만 지는 거 아닌가 생각하는데, 한 번에 광고도 빡세게 들어가고 뭐 이렇게 하면 좋죠. 근데 그거는 리스크가 커요, 솔직히. 돈이 많이 들어갔는데 그만큼 회수를 못하면 마이너스니까. 내가 뭐 한 개, 두 개 이런 거 위탁하면서 팔아보면서 이런 걸로 광고도 해보고 연습하는 거죠. 무조건 위탁으로 계속 가는 게 아니고 이런 거 연습해보면서 사입도 조금씩 조금씩 해보는 연습, 연습, 연습. 어차피 인생 다 연습이잖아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솔직히 천재 아닌 이상은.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연습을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이제 감이 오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후원? 후원 같은 거 이런 것도 하던데 그거는.
아, 그거는 뭐 아직 뭐 따로 막 상세 페이지 같은 기재는 안 했는데, 그건 원래 좀 하고 싶었던 건데, 근데 그 금액은 별로 안 커요. 최소 금액인데 정기 후원하는 거죠. 기부를 하면 저한테도 뭔가 좀 긍정적인 피드백이 될 것 같고, 다음 달에 또 이 기부금을 내야 되니까 열심히 해야겠다. 또 약간 이런
케이씨엘 인증 받은 거는 아직 뭐 거기에 대한 효과가
그거는 봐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상태를 바꾼 지 이틀밖에 안 됐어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바꾼 게 패키지 바뀌었고, 제품에 중국어 싹 빼고 한국어로만 들어갔고, 제가 그냥 품질 관리 명목으로 팔 대 중금속 있는지 없는지 검사 맡았고, 어 이제 인스타 광고까지 들어갔고, 바로 이게 효과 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 일, 이 주는 지켜 관망을 해봐야 와 이게 되나 안 되나 답이 나올 것 같고요. 어? 잠시만요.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내시네요.
이게 한번 쓰고 계속
한 개라도 약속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오전 거는 열두 시에, 오후 거는 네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포장하는데 내시네요. 이제 포장하러 가야 되겠습니다.
한 정도 수준.
네, 마이크 반납하고 먼저 가보겠습니다. 노트북 생각 시작합니다. 키다리아재.